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영익입니다. 증상이 오래되고 통증 부위가 여러 군데라 여기서 뭐라 특정하기는 힘들겠지만, 일단 통증이 있는 발바닥, 고관절, 목, 어깨, 허리에 혹여 뼈에는 이상이 없는지 먼저 엑스레이 검사가 필요하겠고요. 또 그 내용과 증상을 검토하여 정밀 검사가 필요할 것인지 아니면 인대나 근육의 이상에 의한 것인지 파악이 필요합니다. 발바닥 아픈 것이 족저근막염의 영향일 수도 있고, 골반이 아픈 게 고관절 이상에서 온 것일 수도 있으며, 목, 어깨도 단순 염좌인지 목 디스크인지, 허리와 고관절도 단순 염좌인지 허리 디스크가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말초신경병변인지 감별이 필요하고, 디스크가 의심된다면 CT나 MRI 검사가 필요하겠죠. 또 디스크가 있다 하더라도 디스크가 삐져나온 정도와 양은 어떠한지, 디스크 주변 상황은 어떤지, 디스크가 빠져나온 방향이 신경에 얼마나 영향을 주고 있는지 등을 정확히 파악하고 진단하여 그에 맞는 대처를 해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척추관절 의료기관에 가셔서 정확한 검사와 진료를 받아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빠른 쾌유를 빕니다.